아까 구청이 너무 흔들었어. 아, 흔들어야 이게 여기. 아니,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건 GS 이십오 씨에서 판매하는 fresh 부드럽고 영양가득 맛있는 대게 딱지장 어, 이라는 제품 되겠습니다. 자, 팔십 그램에 이백오십팔 킬로칼로리고요. 대게 내장 국내산이 오십오 퍼센트. 이렇게 해서 가격이 나올나 <laughs> 싶은 생각이 들 정도 되는데, 음, 냉장 보관하시고요. 가격은 삼천오백 원으로 좀 양에 비해서 비싼 편이긴 한데, 아무래도 대게 내장 같은 경우가, 어, 대게가 솔직히 시가로 따지게 되면 좀 비싸긴 하죠. 뭐 꽃게나 그런 거 섞으면 모르겠는데, 크리미 파스타, 게딱지 비빔밥, 크리미 군함 해가지고 김으로 둘, 김으로 둘러싸서 위쪽에 밥 넣고 위쪽에다가 올려서 먹는 거죠. 자, 대게 딱지장 냉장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자, 여기 대게 내장이 국내산 오십오 퍼센트고요. 그 다음에 게맛살 어묵, 어, 이게 어, 그, 한 이십오 퍼센트, 마요네즈 뭐 골고루 섞었으니까 요런 거 참고하셔서 한번 또 비벼 드시는 것, 저, 만들어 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. 음, 시포스트라는 데 제조를 했네요. 자, 어, 또 댓글로 요즘 이거 뭐, 먹어보세요 라고 하는 분들이 많았는데 제가 잘못 봤더라고요. 대게 딱지, 딱지장 도시락이라고 봐가지고 한 번 갔었는데 도시락만 찾다가 <laughs> 이거를 보지 못했다가, 어, 이, 도대체 어디서 파는 거지? 하고 검색을 해봤더니 이렇게 생겼더라고요. 저번에 먹었던 그 타코 와사비, 타코 와사비인가? 아, 타, 아, 타코야끼! 어, 그거랑 뭐 문어거랑 비슷한 느낌인데 가격은 좀 더 비싸고요. 자, 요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요거 개봉해서 주시면 되겠네요. 자, 개봉해서 주시게 되면 자, 요렇게 들어가 있고요. 자, 향부터 음, 대게 뭐, 그, 뭐, 그, 게 향 나는 느낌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기름 같은 거 뒤쪽에 좀 떠 있는데, 자, 우선 그냥 한번 먹어볼까요? 자, 이렇게 그냥 통째로 갈아버렸네. 예. 대게인지 뭔지 모르게. 자, 대게에서 이거를 빼낸다는 게 <laughs> 쉽지가 않을 텐데. 자, 하여튼 먹어보면, 음, 그 맛인데, 어묵이 들어있다고 그걸 듣고 나니까 좀 씹히는 맛이 그 대게 살이 아니고 그 오양맛살 같은 건지 그런 거죠. 네, 그런 게 좀 섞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솔직히 요거 반만, 반 정도가 대게 내장이 들어갔다는 얘기인데, 보통 껍질 같은 거 드시고 나면은 그 버리지 않고 그걸 다 드시잖아요. 예. 근데 이걸 어떻게 따로 구했지? 거기다가 뭐 외국산도 아니고 국내산이면 이렇게 보시다시피 좀 맛살 모양으로 이렇게 느낌 되어 있고요. 자, 밥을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밥 가지고 와서 밥에다가 한번 자, 음, 딱 이렇게 비벼 드시게 되면, 너무 많이 밥을 갖고 왔나? <coughs> 대게 같은 경우에는 뭐 대게도 종류 따라 다르겠죠. 뭐 홍게일 수도 있고, 뭐 홍게는 아니겠죠. 홍게가 뭐 홍게나 뻥게 그런 거였으면 좀 그렇긴 하겠, 그 그렇게 또 이름을 안 지긴 했겠지만, 대게라 대게 내장을 이렇게 한다는 게 쉽진 않을 텐데, 자, 이렇게 해서 드셔보시게 되면 음, 자, 게껍질 내장에다가 밥 비벼 먹는 맛이긴 한데 조금 뭐라 그럴까요? 그 내장 느낌은 조금 더 부드럽잖아요. 예, 그거 조금 저 아무래도 맛살 넣고 그래가지고 좀 그 부드러운 맛은 조금 덜한 편이긴 한데, 이렇게 따지고 먹으니까 그렇긴 한데 그냥 드셔도 그냥 어 이거 되게 내장인가 보다 싶은 생각이 들고, 게껍데기랑 같이 넣어서 딱 먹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, 아무래도 뭐 부패되거나 위생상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. 음. 오, 근데 비싸긴 좀 비싸다. 자, 하여튼 뭐 가끔 한 번씩 이렇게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, 대게 껍데기 그거 해서 드시기에는 보통 쉽지가 않을 텐데, 음, 저거 뭐죠? 그 그냥 꽃게나 <laughs> 홍게 같은 거 저렴한 거 그런 걸 그렇게 해서 드셔보시는 것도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. 자, 하여튼 뭐 맛은 괜찮아서 뭐 솔직히 그냥 다음에 돈 주고 또 사 먹기는 삼천오백 원이나 가격이 좀 부담스럽긴 하잖아요. 네, 왜냐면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도 제가 다 먹기보다는 나머지는 부모님이 또 이런 거 좋아하시니까 식사하실 때 한번 드셔보시라고 드리려고 따로 좀 해놨고, 저는 요것만 먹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하여튼 뭐 자꾸 손이 가네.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초밥. <laughs> 자, 이렇게 김 싸서 먹으면 아까 무슨 군함초밥 그런 거죠. 예, 어쨌든 뭐 그렇게 드실 수 있는 제품이니까 좀 입맛 없으실 때 <clears throat> 아니면은 뭐 손님들 와서 접대할 때 딱 내놓고 음 내가 만들어 본 거야 <laughs> 하시면서 허세 좀 부려보시면서 맛있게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멋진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자세하게 한번 볼까? 음, 게맛살이 보인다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